오늘은 코스트코 마트를 구경을 하러 왔네요. 오니까 카트가 여기 엄청나게 있고 선별소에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들어가고 있네요. 주말이라 들어가니까 사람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. 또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면 물건이 다 이렇게 진열이 많이 되어 있고 젊은 부부들이 또 아이들을 데리고 많이 왔더라고요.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것은 처음 봤네요. 와, 정말 생소하고 또 이렇게 양쪽에는 높이 진열대로 이렇게 돼갖고 높이 물건을 다 쌓아놓고 창고 겸 마트 겸 이렇게 쓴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옷도 많이 진열해 놓고 또 술도 이렇게 많이 진열해 놓고 사람들을 오기를 기다리고 있네요. 와, 지금 여기는 또 식품 코너, 즉석으로 해먹을 수 있는 식품 코너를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주부들이 이렇게 돈만 있으면 참 편하게 살 수 있도록 다 이렇게 해놓고 고기 육질도 좋고 맛있게 보였었고 또 이렇게 문어는 피로 회복에 좋다고 합니다. 또 여기는 미국식 빵을 구워서 놓고 이렇게 고르고 있어요. 또 여기는 맛있는 또 파인애플과 밤, 과일이 진열되어서 제가 너무너무 먹음직스럽고 군침이 돌더라고요. 또 여기도 많은 또 이게 진열을 해놓고 생선과 또 이렇게 모든 전복, 장어구이가 이렇게 해놓고 횟감이 있더라고요. 와, 여기는 여성복이 엄청나게 걸려있네요. 손님을 기다리고 있네요. 또 입어보는 사람도 있고, 정말 이렇게 왔는데 너무너무 힐링도 되고, 예, 처음으로 이런 체험도 하고 좋네요. 또 이렇게 콩나물도 사고 피자도 사고 여기에는 샐러드를 다 각종 야채와 과일을 썰어서 한테 이렇게 포장해서 즉석으로 주부들이 갖다 먹을 수 있게 해놓고 또 이거는 무공해 콩나물을 한 봉지 샀고요. 예, 피자를 엄청 싸서 생각지도 않은 피자를 하나 사봤네요. 오늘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되었고 이렇게.